자, 갑시다. 일단은 부트캠프에 별로 안 내렸어요. 이 정도면 충분히 싸울만하죠. 자, 중앙을 먹는 자 부트캠프에서 승리할 것이다. 자, 집중합시다. 자, 앞으로 오세요, 친구. 겁내지 말고 천천히 앞으로 오시면 됩니다. 네, 그렇죠. 이 층으로 올라오셨어요. 이쪽으로 올라오시네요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큐비제트 쓸게요. 부트캠프에선 올라가면 무조건 죽습니다. 삼 층 올라가면 무조건 죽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삼 층 올라오는 적들만 잡으면 돼요. 그럼 부트캠프 우승할 수 있습니다. 존버는 승리한다. 이게 아 부트캠프에서 너무 뭐 존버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지도 몰라요. 근데 존버를 안 하잖아요? 그럼 제가 죽어요. 왜냐하면 존버를 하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. 고로 부트캠프에선 존버가 필수입니다. 자, 보셨죠? 이렇게 됩니다. 까불면 이렇게 돼요. 자, 이렇게 구석구석 존버가 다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괜히 까불다가 죽는 수가 있으니까 그냥 가만히 있을게요. 까불지 말고. 물 한 잔 먹고요. 천천히. 이래서 부트캠프는 뭐 해야 된다? 존버 해야 된다. 존버를 안 하면 어떻게 된다? 죽는다. 자나깨나 존버 조심. 자, 이게 존버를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어떻게 잡냐? 일단은 저 친구를 잡았죠. 그러면 그 친구의 예상 경로를 파악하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저 친구가 파밍 상태가 어느 정도 괜찮았어요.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털고 왔을 겁니다. 뭐 이쪽에서 이렇게 가진 않았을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는 지금 안전합니다. 가봅시다. 안전한지 안 안전한지. 그럼 다 털려있죠? 여기를 다 털고 온 거예요, 이 친구가. 자, 보면은 아무도 없죠. 자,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는 척하면서 내려가지고 그럼 다시 올라갑니다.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까지는 클리어죠. 자, 아무도 없어요. 존버가 아무도 없죠. 왜냐하면 저 친구가 다 보고 왔기 때문에. 저쪽도 없을 건데 저쪽은 조금 위험한 게 이 친구가 아무리 봤다고 해도 나중에 오는 친구들이 있었을 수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. 자, 대체적으로 이제 부트캠프를 이렇게 다 돌면 여기에 사람들이 무조건 있어요. 저 친구들은 웬만해선 안 나와요. 자, 이렇게 하시면 부트캠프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어, 핵 한번 써보고 싶긴 하다. 무슨 느낌일까? 진짜 쉽겠죠? 만약 이에스피 핵을 쓰면 내가 굳이 막 이렇게 정신없이 정보 따고 안 그래도 되잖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핵을 쓰는 거겠죠? 핵 쓰지 맙시다 여러분들. 핵 근절 캠페인. 자, 싸우는 소리 뒤쪽 한번 봐주고요. 사녹 같은 경우는 그냥 뒤쪽을 되게 자주 봐야 돼요. 뒤에 누군가 나를 추노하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. 앞쪽 같은 거는 그냥 쏘면, 어 깜짝이야, 뭐야, 그냥 쏘면 되는데, 자, 못 본 척 할게요. 못 본 척 하다가 먹을 필요 없습니다. 굳이. 굳이 먹을 필요 없을 때 먹지 마세요. 아이템 지금 괜찮아. 파밍. 뭐야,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거 진짜 너무 위험합니다. 웬만하면 안 올라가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 밑에선 아래가 잘 보이는데 아래에서 위가 잘 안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쪽이 제일 안전합니다. 최대한 엄폐 끼면서, 자, 자기장 안쪽에서 조금 기다릴게요. 여기서 갑자기 치코리타. 사녹 같은 경우는 치코리타 할 풀이 진짜 많기 때문에 마땅히 엄폐가 없다 그럼 치코리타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뒤에서 만약에 누가 보고 있었다 그러면 치코리타 하면 안 돼요. 자, 이 앞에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면, 자, 서, 사, 라라라, 사람 있다. 아니, 사람이 있었는데? 나 사람 봤는데? 와우. 한 명 위치 확인. 오른쪽 한 명 있고 저 친구 쏘면 안 돼요. 이유는 들키면 저만 안 좋기 때문이죠. 일단 밑에 보면 한 명, 에미사 바로 앞에 있어요. 자, 이렇게 총소리를 내면 뒤에 있는 적이 찾아와서 죽입니다. 그래서 총소리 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자, 밑에 붙었고요. 그 다음 위에서 아래로 올 텐데 한 명, 두 명이에요. 자, 저 앞에 음, 위로 올라오면 조금 위험하긴 한데 여기서 조금만 보고 갈게요. 자, 동굴 탐험하면 그냥 바로 죽죠. 바로 사망. 오른쪽에 한 명, 왼쪽에 한 명, 그 다음에 앞쪽에 한 명이 있겠죠. 백구십오. 자, 저렇게 있었어요. 그리고 왼쪽, 오른쪽. 자기장 봅시다. 이거 자기장에 따라 조금 달라져요. 자, 저기 먹으면 이기죠? 자, 이렇게 되면 오른쪽에 있는 친구 어떡하냐? 왼쪽으로 깎아서 올라오든 아니면 이쪽으로 오든 한 가지는 할 거예요.
드링크 먹고요. 수류탄 아낄게요. 수류탄 아끼자. 오른쪽 돌 뒤에 있어요. 자기장 제발 도와주세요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되면 어쩔 수가 없죠? 연막탄 까고 달리는 수밖에 없어요. 어디로 달리냐? 오른쪽으로 달리는 게 나아요. 왜냐하면 저 친구가 왼쪽으로 빼꼼을 할 거기 때문에 이쪽을 가려주고. 나이스.
Round and round we go, losing self-control.
후! 여러분, 운영은 하얀귤.
I keep telling myself, but I don't wanna let you know.
호호!
Is this what we become? Strangers on the run, looking for something, chasing the sun. All those days trying to find a place, a place where you and me can just be alone, be alone. All those nights lying by you.